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어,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고 그것이 예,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다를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내 생각을 따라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 이게 참 중요한 건데 내 생각과 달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 하는 거죠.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예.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행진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예, 머무는 날이 적다. 더 머물고 싶다. 그럼에도 어, 왜 더 머물지 않고 행진하는가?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어떻게 행진할 수 있느냐? 더 짧은 시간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행진하기 위해서 풀고 싸고 또 싸고 풀고 하는 이 모든 것이 힘듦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행진하려고 하는 이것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야 함이 중요함, 그것이 중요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러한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도하신 하나님이신데 내 생각과 달라도 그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머무는 기간이 길든 짧든 변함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진하는 것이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한다. 이것입니다. 이와 같은 행진을 거듭하고 거듭하고 거듭할 때 그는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항상 내 생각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를 때 내 생각을 따라야겠습니까? 말씀을 따라야 되겠습니까? 믿음이란 내 생각보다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내 고집을 꺾고 내 자아를 죽게 하고 주님께서 내 안에 살게 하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 근심, 많, 걱정 많고 한다 하더라도 내 감정을 따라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 생각을 달아도 달라도 순종과 헌신의 삶을 살아갈 때 그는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감정에 흔들리고 환경에 흔들리고 여러 가지 상황에 흔들리는 내 생각과 다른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기에 천국의 행복이 있는 것을 기억하고 변함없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